그래서 요양보호센터 대표님을 찾아뵙고 직접 질문을 드렸습니다. 한 달에 이 재가 서비스를 두 가지 이상 이용하는 게 제도적으로 혹시 불가능한 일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우산의 홍짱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너무 뜨겁습니다. 복합재가급여. 정말 많은 분들이 매일매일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질문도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요양보호센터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을 찾아뵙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과 추가로 저희가 궁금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답변을 받아왔으니까요. 재가급여나 복합재가, 요양센터 이용 현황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정말 도움될 만한 내용 영상에 꾹꾹 담았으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보험우산 바로 출발하시죠.
출발하시죠. 이 복합재가 급여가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간단합니다. 보험료 차이예요.
네, 맞습니다. 직업 일 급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보험료 비교인데요. 재가급여 십만 원당 보험료는 남자는 팔천백십 원, 여자는 만 이천백육십 원입니다. 백만 원을 준비한다고 하면 남자는 팔만 천백 원이고요. 여자는 십이만 천육백 원입니다. 그런데 복합재가는 십만 원당 남자는 이천칠백칠십 원, 여자는 삼천구백육십 원입니다. 백만 원을 준비한다면 남자는 이만 칠천칠백 원이고요. 여자는 삼만 구천육백 원이라는 거죠. 보험료가 세 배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진짜 보험료 차이가 말이 안 나올 정도로 크게 나네요.
약관을 비교해 보면 재가급여라 함은 노인장기 요양보호법에서 정한 재가급여를 말하며 재가급여 보험은 재가급여를 사용 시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재가급여 종류에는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복지용구를 포함한 기타 재가급여가 있네요. 복합재가는 재가급여 종류에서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및 단기보호 중 두 가지 종류 이상의 급여를 이용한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복합재가는 조금 아쉽게도 복지용구가 빠져 있는데 이게 좀 아쉽습니다.
네, 저도 약관을 보는데 조금 그 부분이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이 재가급여 항목은 본인의 선택에 의해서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잘만 활용한다면 이 복합재가도 보험금 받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다는 거죠.
음. 이런 복합재가 내용을 보고 시청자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재가 서비스 사용하면 보통 두 개 이상 사용하나요? 복지용구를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아는데 복합재가는 복지용구 금액도 적고 제약이 좀 많아서 보험료가 싼 것 같은데 그래도 저렴하니까 추천해 주시는 건가요? 궁금하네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우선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질문해 주신 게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입니다.
실제로 재가 서비스를 두 개 이상 사용하냐는 질문은 곧 복합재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냐라는 질문이니까요.
그렇죠. 어떤 분은 전화로 문의가 와서 이 두 개 이상 재가급여 사용이 안 된다고 하더라, 복합재가는 보험사만 돈 벌려고 만든 특약 아니냐, 이렇게 따지듯이 말씀하신 분들도 계셨는데요. 그래서 요양보호센터 대표님을 찾아뵙고 직접 질문을 드렸습니다. 한 달에 이 재가 서비스를 두 가지 이상 이용하는 게 제도적으로 혹시 불가능한 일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닙니다. 두 가지 이상 재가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이렇게 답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많은 분들이 재가급여 서비스를 두 가지 이상 이용할 것 같은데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가장 큰 이유는 비용 때문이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재가 서비스는 자기부담금이 십오 퍼센트가 있다 보니까 추가적인 재가 서비스 이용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셨고요. 두 가지 이상 서비스를 이용해도 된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다고 하셨습니다. 결론은 두 가지 이상 재가 서비스를 사용하는 건 불가능하지 않다는 거고요. 비용이 부담돼서 아니면 두 가지 이상 사용해도 되는지 몰라서 두 가지 이상 재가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는 이야기는 보험으로 자기부담금에 대한 부담을 해소할 수 있고 두 가지 이상 사용해도 되는 것만 알고 있으면 복합재가급여를 충분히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요. 영상을 보다 보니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일, 이 등급은 중증인데 주야간 보호센터에 갈 수 있나요? 그리고 비슷한 질문으로 복합재가 가입 시 일, 이 등급 중증일 땐 재가 서비스나 주간보호센터 다니기 힘들 텐데 그럴 땐 요양원 입소는 어떻게 하나요? 특약이 따로 있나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저도 이제 그 댓글을 봤는데요. 그래서 대표님께 또 질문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 주야간 보호센터는 아무래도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용하기 힘들 텐데 주로 어느 등급에 계신 분들이 이용을 하시나요? 이렇게 질문을 드렸는데요. 주로 오 등급이나 인지지원 등급이신 분들이 이용하신다라고 답변을 받았고요. 사 등급이신 분들은 전혀 없지는 않지만 다만 삼 등급부터는 제약은 없는데 요양보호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시기 때문에 막을 수는 없지만 삼 등급이 넘어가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주야간보호센터 이용보다는 방문요양을 제한드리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정리를 하면 이 주야간 보호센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치매 등급이신 인지지원 등급이나 오 등급이신 분들이 주로 이용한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에서 이 등급이신 분들은 이용이 어렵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요양시설에 입소하신 분들의 등급이 어떻게 되나요? 사, 오 등급이신 분들도 시설 입소를 하나요? 이런 질문을 드렸는데요. 답변으로는 장기요양제도는 시설 등급이 있고 재가 등급이 있는데 시설 등급을 받으셔야 시설 이용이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고, 시설 등급은 보통 일, 이 등급이고 간혹 삼 등급까지 있지만 사, 오 등급이신 분들은 시설 등급을 받을 수 없다고 보는 게 맞다는, 어, 답변을 또 들었죠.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시설급여 특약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쵸.
일에서 이 등급 시설급여 특약, 일, 삼 등급 특약, 일, 오 등급 특약 이렇게 세 가지를 놓고 비교를 해보면 일, 오 등급 특약이 가장 비쌉니다.
그쵸.
그런데 현실적으로 사, 오 등급일 때 시설에 입소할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일에서 이 등급 시설 특약이나 일, 삼 등급 시설 특약을 준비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보험우산에서는 무료 보장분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보험의 약관들을 하나하나까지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상당히 전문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지만 보장 분석 결과물을 받아보신 분들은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전문적인 보장 분석 서비스입니다. 분석 후 보험 해지를 강요하거나 보험 가입을 권유하는 일은 절대 없으니까요. 그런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더 나은 설계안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보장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표시되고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카카오 채널 혹은 영상의 댓글로 보장 분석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전문적인 보장 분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도 있었죠. 댓글로 다른 분과 대화를 하시다가 주야보호센터를 한 달 계약만 해서 끊어두고 안 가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죠.
저도 이 주야간 보호센터를 어떻게 등록하고 어떻게 이용하는지 정말 궁금했는데요.
어. 음.
주야간 보호센터는 한 달 단위로 등록을 하고 이용 일수만큼 비용을 지불한다고 합니다. 다만 이 주야간 보호센터에 등록할 수 있는 인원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많은 인원들이 등록만 하고 이용하지 않는다면 센터 측면에서는 소득에 문제가 생기니까 가급적이면 최대한 빠짐없이 많이 모셔오려고 하는데, 보통 한 달에 이십 일 정도씩은 나오시게 하려고 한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만약 나오시기 힘든 날은 한 번씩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하시기도 한다고 합니다.
요양보호센터에서 방문요양까지 운영을 같이 하는 경우에는 방문요양 및 목욕, 방문간호 등의 서비스도 함께 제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복합재가에 해당되기가 훨씬 수월할 수 있겠네요.
네, 저도 딱 그 생각을 했고요.
음.
주야간 보호센터를 이용하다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주야간 보호센터에 나가지 않고 해당 센터에 방문 요양을 신청을 하면 같은 센터에서 재가 서비스를 이용한 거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리고 또 그 이야기도 하셨잖아요. 주야간보호센터 프로그램 중에서 목욕 프로그램이 또 있기 때문에 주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방문 목욕 사용은 거의 없다고도 하셨죠.
네, 이게 정해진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주 일 회 혹은 격주로 일 회씩 주야보호센터에서 목욕까지 진행한다고 하셨죠.
그래서 복합재가를 주야간보호센터와 방문 목욕으로 이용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방문 목욕보다는 방문 요양으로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며칠 전에 친정어머니 등급 신청을 했는데 치매 아니면 요즘 요양등급 받기 너무 힘듭니다. 너무 쉬운 것 같이 말씀하시네요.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등급 받는 게 쉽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요. 통계 자료를 근거로 열 분이 신청을 하시면 아홉 분이 등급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머니께서 등급을 신청하셨는데 등급을 못 받으셨다면 오히려 누군가의 도움 없이 생활하실 수 있을 만큼 건강하시다는 거니까 오히려 좋은 일이 아닐까 싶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대표님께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복합 재가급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런 보험이 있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질문을 드렸는데요. 정말 아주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그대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아마 그러면 저희 이제 협회에서 심의가 안 날 것 같으니까 이 내용은 조금 생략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요양보호센터 대표님을 만나 뵙고 한 번 더 이 복합재가 보험에 대해서 확신이 생길 것 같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혹시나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의 연락처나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댓글로 남겨주셔도 저희가 확인 후에 정확한 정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이 복합재가 보험이 납입면제 기능이 또 워낙 뛰어나잖아요.
그렇죠. 보통 다른 회사들은 납입면제 특약을 별도로 넣거나 아니면 납입면제 기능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 상품은 각 특약별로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을 하면 납입면제입니다. 인지지원등급부터 보장이 되는 주야간 보호보장 특약은 일에서 인지지원등급 상태가 되면 납입면제가 되고요. 복합재가 특약은 일에서 오 등급 상태가 되면 납입면제가 됩니다.
물론 납입면제 기능이 없더라도 보험금을 받아서 보험료를 납입해도 되지만 납입면제 기능이 있으면서 보험료도 저렴하다면 이건 정말 확실한 장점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기준으로 보험료가 조금 변경됐어요.
네, 맞아요. 많이는 아니고 각 연령대별로 약간씩 올랐는데요. 연령대별, 플랜별로 보험료를 비교를 해보면 월 백만 원 플랜, 백오십만 원 플랜, 월 이백만 원 플랜 이 세 가지로 구성을 했고요. 주야간 보호보장 특약 오십만 원, 복지용구 특약 이십만 원으로 고정을 했고요. 각 플랜 보장 금액에 맞게 복합재가를 삼십만 원, 팔십만 원, 백삼십만 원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직업 일 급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오십 세 기준으로 이백만 원 플랜을 설정을 해도 남자는 사만 원 초반에 설계가 되고요. 여자는 육만 원에 설계가 가능합니다.
이 보험이라고 하는 게 내가 냈던 보험료를 다 돌려받으려고 가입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상황에서 잘 보장받기 위해 가입하는 건데, 이 복합재가 보험은 또 이제 매월 보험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험료 대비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좀 크잖아요.
그쵸?
그래서 정말 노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혹시 보장 금액을 크게 가져가고 싶은데 여성분들이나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 보험료가 조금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쵸.
이럴 때는 납입기간을 이십 년에서 삼십 년으로 늘리면 보험료를 더 줄일 수 있는 거죠.
네, 납입면제 기능이 워낙 좋으니까 삼십 년 납으로 설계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삼십 년 납으로 해서 보장금액을 키워서 준비하시면 더 든든하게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희 보험회사는 대한민국에 있는 삼십 개 이상의 여러 보험사를 취급 관리하고 모든 보험 분야에 대해서 컨설팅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설계해드린 설계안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을 약관을 근거로 한 정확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 새로운 보험을 정확한 비교를 통해 잘 가입하고 싶으신 분은 표시되고 있는 연락처나 카카오 채널 보험우산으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